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부터 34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에서부터 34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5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제5장에서부터 7장까지 이어지는 산상수훈 가운데 우리 믿는 성도들이 실제 생활에서 범할 수 있고 혹은 인지하지 못한 채 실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지적하고 있으면서 예수님께서 바른 길을 제시하고 있는 부분의 연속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광야에서 마귀로부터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본격적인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생사화복이 물질의 소유나 물질의 유무나 물질의 다소에 좌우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달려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리하여서 결국 본문은 믿는 우리들로 하여금 의식주에 대한 지나친 염려와 불안을 떨쳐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와 그 나라의 의에 대해 모든 관심을 집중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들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에 따라서 세상의 문제에 관한 일체의 염려를 불식시키고 삶의 우선순위를 영적인 문제에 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이라는 강력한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의 교훈을 오해하여서 마치 기독교 신앙이 현실을 무시한 채 그저 하늘만 쳐다보고 있는 것으로 여기는 것은 전혀 옳지 않은 불신앙의 모습입니다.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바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비교할 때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이 세상 것들에 대한 집착함으로써 보다 참되고 영원한 것들을 놓치게 될 것을 우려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언젠가는 끝난다라는 것이죠. 그 끝날 것에 내 두 손을 꽉 잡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놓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의 것들을 잠시 내려놓고 영원히 우리에게 부어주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천국의 것들을 꽉 잡을 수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촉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가운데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를 네 가지를 통하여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생활에 대한 습관적인 염려는 불신앙의 씨앗이 됩니다. 본문은 생활의 염려와 근심이 성도들이 주님 섬기는 일에 걸림돌이 절대로 되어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자기가 선택하신 자신의 백성의 삶을 책임지실 것이므로 지나치게 생활에 대한 염려를 하지 말라는 것을 지금 교훈하고 있습니다. 즉, 공중의 새나 들의 꽃이나 하찮은 풀들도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실 건데 자신의 백성된 우리는 더욱 세심하게 면밀하게 보살펴 주실 것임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주께서는 염려하지 말라는 말을 거듭 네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도가 삶의 문제로 염려해서는 안 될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내팽겨쳐두고 염려하지 말아라, 말씀 아니면 삶, 둘 중에 하나만을 선택해서 살아라, 세상을 포기해라, 이러한 메시지가 절대 아닙니다. 흑백 논리로 말씀을 규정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염려와 근심 걱정을 안 하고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큰 근심을 하셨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염려하다를 원어적인 의미로 살펴보면 한 번, 내가 오늘 어떠한 일 때문에 근심하겠지, 이런 한 번의 일회성인 염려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는 염려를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문제는 습관적이고 반복적인 기계적인 염려의 모습입니다. 습관적인 염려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어느 순간 불신앙의 동기를 제공하기 마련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출애굽한 순간부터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먹을지 염려하고 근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10가지의 재앙을 보냄으로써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홍해를 직접 눈앞에 갈랐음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더 큰 뜻보다 당장 내가 오늘 어떻게 잘지, 당장 내가 어떻게 마실지, 당장 내가 무엇을 먹어야 할지 생활에 대한 염려를 떨쳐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습관적인 염려와 근심이 하나님에 대한 의심으로 자라났고 어느새 그들도 인지하지 못한 채 불신앙의 열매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1세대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염려와 근심이 습관화된 사람은 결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실을 반드시 유념하시고 염려와 근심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욱더 그분의 은혜를 간구하는 건강한 영적인 습관을 길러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흔들리지 않은 신앙생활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조건입니다. 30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의 백성을 반드시 돌봐주실 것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주님께서는 들의 꽃이나 참새들도 하나님께서 그 생활을 보장해 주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물며라는 단어 속에 정확하고 분명하게 믿음을 요구하는 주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너희들은 나의 택한 백성이니 철저하게 나만 의지해라, 제발 이라는 뜻을 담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날마다 우리에게 더하시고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반드시 지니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연약함에 예수 그리스도를 더하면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강함이 부어지는 것이고, 나의 죄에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더하면 우리가 의인으로 칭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영생 구원은 우리 죄에 그리스도 예수의 대속 희생 공로를 더하여서 얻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이 세상 속에서 근심과 염려 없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려면 어떠한 신앙의 자세를 지녀야 하겠습니까? 본문에서는 주님이 말하는 하물며, 즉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신앙의 자세를 우리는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이 세상 풍파 속에서 주님의 사랑에 의심이 들 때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단어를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하여서 자신의 유일하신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어떠한 문제가 나를 흔들고 그 어떠한 상황이 나를 힘겹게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 내가 여기까지, 오늘날까지 인도함을 받았음을 기억하고 고백하며 다시 한번 무릎을 꿇고 기도해 나갈 수 있는 건강한 영적인 습관을 길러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십자가의 대속 희생이라는 절대적 은혜, 불가항력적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서 하물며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지 않겠습니까? 흔들리지 않은 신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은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근심과 염려의 방향을 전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 31절에서부터 32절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은혜를 모르는 불신자들의 근심을 본받지 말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살아있는 호흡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장래의 일에 대한 걱정과 염려를 지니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속성을 닮게끔 우리를 그렇게 프로그래밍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염려와 근심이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부활의 소망과 천국의 확신이 있는 믿는 우리들은 1차원적인 이러한 문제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향한 근심과 염려로 사고의 전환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러한 걱정과 근심에서 벗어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더 내가 아름답게 섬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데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을까? 이러한 염려로 우리의 생각의 전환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주님의 선하신 섭리와 은혜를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지 근심하고 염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회개하는 근심을 가져야만 합니다. 또 현재 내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내가 섬기고 있는 이 교회를 위하여서, 우리 송정소망교회를 위하여서 근심하고 염려해야만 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합당한 자로서 행할 수 있는지 근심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근심과 염려가 우리가 해야 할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바라보시는 근심과 염려일 줄로 믿습니다. 세속적이고 저차원적인 근심에서 벗어나 하나님 나라의 의를 위한 염려로 기도 제목들이 이 시간 가득 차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내일의 일은 하나님 섭리에 맡기는 것이 지혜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34절은 생활에 대한 염려와 근심을 해결하는 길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있는 내용입니다. 즉, 일어나지도 않은 내일 일을 미리 앞당겨서 근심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온전히 내 삶을 하나님 손에 맡겨드려야만 하는 믿음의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아니, 하나님께서 내일 나를 어떻게 이동하실지, 나의 삶을 통하여서 어떻게 그분의 사역을 감당케 하실지 우리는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 수 없기 때문에 나의 지혜와 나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신앙이지만, 나의 부족한 믿음이지만 완전하신 하나님의 구원 성취 계획을 믿고 나아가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유비무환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기도로 준비하고 기도로 오늘 내게 주어진 삶과 오늘 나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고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의 결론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베풀어 주셨고 지금도 베풀어 주고 계시고 앞으로도 베풀어 주실 은혜의 폭포 속에서 내 영혼이 소생하고 있음을 느끼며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한 절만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시편 23편 6절 말씀 함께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3편 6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시편 23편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맞습니다. 순종하는 삶을 살았을 때, 살아가고 있을 때 내 평생에 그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이미 나를 따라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염려하지 않았을 때 주께서 우리 뒤에서 늘 눈동자와 같이 지켜 돌봐주시며 그의 길대로 그가 이끄시는 대로 잘 따라가고 있노라 칭찬하면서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 믿음의 신앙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폭포 속에서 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우리 교회를 위하여 더욱더 염려하고 기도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염려를 해나가야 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주께서는 우리에게 이미 많은 것을 베풀어 주셨고 또한 앞으로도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실 것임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확신해 나갈 수 있는 신앙을 주님 더욱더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평생의 삶 가운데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따라옴을 기쁨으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렁만 죄악 가운데서 구원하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